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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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니케이123님. 오니케이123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리하리님, 안녕하세요. 처음 뵙는 분이에요. 저 그 SPC 방에, 예? 아, 대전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닉네임 민망하셔가지고. <laughs> 아, hi요. 라백님, 완전 새로운 분이에요, 오늘. 반갑습니다. 사냥개님, <laughs> 대전방에 있는 분이에요. 라백이님. 대전분이에요, 대전분. 영이라고 불러주세요. 앉아있어요. 영님, 안녕. 아, 웃기다. 아, 예, 저분 대전분이에요. 여기는 저희는 사냥개님, 그 매니저를 2명을 두고 있어요. 저기, 라백님이랑, 두 매니저, 쌍 매니저가 왔네, 쌍 매니저. 반가워요, 여러분. 어쨌든, 오늘 방송은 일단은, 빙글의 디스를, <laughs> 일상과 대전의 매니저님들이 지금 만났네요. 좋아, 좋아, 좋아. 오늘 방송은 일단은 퍼시스 그룹 자기소개 쓰는 거랑, 그리고 1분 자기소개에 대한 얘기인데, 사냥개님 혹시 뭐 궁금한 그 컨텐츠가 있으세요? 뭐 이거 했으면 좋겠다라든가. 일단은 저기 퍼시스 그룹 자소서를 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작업해볼게요. 성장 과정에서 자신의 성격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사건에 대해서 서술하시오 라고 했죠, 그죠? 저는 백수라고님 약간 제 스타일로 쓸까요? 아니면 니 스타일로 쓸까요? 저 백수라고님 스타일도 제가 알고 있으니까.
본인 원하는 스타일대로 제가 맞춤형으로 자소서를 뚝딱뚝딱 한번 써보도록 하지요. 원하시는 게 있나요? 아, 네 스타일. 그럼 잠깐만 본인 스타일 좀 잠깐 좀 checking 좀 할게요. 왜 두렵습니까? 그러면 불구하고 우린 써야지. 한동안 안 썼더니, 안 그래도 그래서 한동안 안 써서 저한테 오늘 맡긴 사람도 있더라고요. 한동안 안 써가지고. 충분히 그 마음을 저도 모르는 바는 아닙니다. 제가 이거 딱 봤을 때는 KT가 딱 생각이 나서, KT 한번 보도록 하지요. 동화인캠 썰라는데, 아, 동화인캠. 라베기님, 라베기님, 저 동화인캠도 알아요. 제가 할 수 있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동화인캠 자소서도 쓸 수 있어. 악마의 속삭임이라고 하죠. 아, 일단. 아, 다 들려요? 아, 저는 쓰는 거 없어? 에이씨. 귀찮으면. 제가 저기, 예, 내 장사가 귀찮은 사람들 대신해준 장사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백수라고님한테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거는 미래 준비하다가 접은 거인 것 같아요. 저기 사냥개 있어요, 사냥개. 백수라고님 저거 미래 준비 저걸로 하면 되겠어요? 미래 준비? 미래 준비로 갈까? 본인의 성격에 가장 큰 영향 끼친 사건이 뭐예요? 어차피 나도 대강은 아니까. 오케이, 그걸로 갈게요. 대단한 분이네, 이분. 사냥개님 기대하겠습니다. 사냥개님, 기왕이면, 사냥개님 기왕이면 열혈팬 부탁해요, 열혈팬. 열혈팬, 열혈팬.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만. 아, 한 개만 해도 돼. 지금 18명의 팬이야.
아, 갑질 많이는 하지 맙시다. <laughs> 아, 매니저가? 아, 잠깐만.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백수님, 그러지 마시고, 진정하시고요. 오! 오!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외사랑님, 안녕하세요. 외사랑님. 외사랑님, 반가워요. 지금 저, 외사랑님 지금 퍼시스 국내 영업에 지금 쓰고 있어요. 지금 매니저님이 백수라고님의 그런 성장 과정에 성격 영향을 미친 사건에서 쓰곤 있는데, 아, 쉽지 않네. 빙그레 바나나 어느 정도 받는지. 아, 영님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이런 것도 따로 또 겐톡을 주세요. <laughs> 겐톡이 짱이죠. 우리 여기서 공개하지 않아. 공개하지 않아. 저는 대놓고 하는 방송이에요. <laughs> 아, 이 사람들. <laughs> 아, 잠깐만. 알바에서 번 돈이니까 지금 마음이 좋지 않네요, 여러분. 아니, 잠깐만. 외사랑님? 외사랑님? 돈을 거짓말, 열심히 써드리죠. 제가 지금 컨디션 되게 좋거든. 거짓말하는 건 사람. 아, 나 거짓말 안 해. 나 거짓말 안 해요. 외사랑님, 저 거짓말하지. 저 대전 적자강 기억 안 나세요? 적자강이? 저는 여러분들께 마음을 다해서 적자 할 수 있어요. 적자. 적선합니다. 적선.
오케이. 경영과 아니야? 경영과 아니야? 외사랑, 아, 맞다. 외사랑님도 맞아. 외사랑님도 미대에서 바뀌었어요. 아, 그거 어디야? 너, 아, 맞다, 맞다, 맞다. 국제통상. 저, 통상, 무역인가 상경인가? 아, 미안합니다. 아이, 진짜. 그거, 씨. 아, 그래, 그래. 네가 나중에 수정해? 어. 아, 관찰력 죽이시네? 아, 저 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듣고, 제가 일단은, 아, 내 관찰력 말고 제 관찰력? 난 날 또 치켜 세워준 줄 알았네. 아이, 정말. 아, 제목 뭘로 하지? 선택은 선물이다. 일단 이렇게 한번 써서 드릴게요. 오케이, 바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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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여러분, 일단 방송 끝났어요. 아, 끝났다네. <laughs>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일단은 3번에 대한 이슈는 끝났어요. 혹시, 사냥개님은 어떻게 들으셨어요? 어떻게 보셨어요? 이 퍼시스, 이 글쇼를 보시면서? 일단은 이 친구의 성장 과정에 있어서 가장 큰 사건이 뭔지, 카톡 롯데 취준생. 아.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제 여러분들 롯데도 좋지만 이제 CJ 면접이라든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이제 준비를 해야겠죠. 사냥개님 멍멍 한번 해주세요. 멍멍 댕댕이님 어떻게 보셨어요? 백수라고님은 만족하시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라면님이 요청하셨던 1분 자기소개에 대한 좀 토큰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1분 자기소개라는 거는, 혹시 라면님, 혹시 본인 거에 대한 살짝 오픈이 가능한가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제가 아예 방송 안 되는 분 걸 제가 하나 오픈해보죠. 여기 있다.
제가 다른 분 거를 제가 한 게 있기 때문에 그거랑 버전을 한번 바꿔볼게요. 저는 이렇게 썼어요. 보면은, 자, 안녕하세요. 이게 1번, 그러니까 처음에 이분이 저한테 요청했던 건 뭐였냐면, 그러니까 그 자기의 그런 경험을 조금 좀 나열의 경험을 좀 첫째, 둘째로 나눠달라라고 해서 두 번째 버전 이분이 되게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보시면은 삼성전자 네트워크 사업부에 지원한 박규동이라고 합니다. 이론과 실무를 모두 아우르는 네트워크 종사자를 찾기란 어렵습니다. 운 좋게도 저는 그 두 가지를 두루 갖추었습니다. 첫째, 대학에서 통신 관련 수업을 많이 들었습니다. 이걸 써달라고 했어요. 게다가 높은 학점까지 받으면서 대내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리고 둘째, 전 직장에서도 통신 관련 실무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에듀챌린지 콜센터 구축, 현대모비스 고객센터 문자 발송 시스템 업그레이드 등 네트워크 엔지니어로서 일당백으로 일했습니다. 누구도 가르쳐주지 않는 길을 걷는 것은 어렵습니다. 세계 최고의 전자회사에서 네트워크 통신 분야의 전문가로 활약하는 미래를 꿈꿔왔습니다. 이제 그 꿈이 현실로 다가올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이론과 실무를 두루 거치며 준비해온 저이기 때문에 이 소중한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거를 쓴 이유가 이분의 역량이 이 네트워크 사업부에 맞다. 나는 네트워크를 꾸준히 준비했다는 것도 있지만 여기서 제가 내포한 잠재적 인재상이 뭐냐면 요겁니다. 몰입. 삼성전자 보면은 인재상에 몰입이 있어요. 몰입. 자소서 기반이긴 한데 조금 아우르는 거죠. 개인적으로 봤을 때 약간 경력기술서 느낌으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여기 이제 일단 기본 틀은 가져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변주를 하는 거지. 변형 자기소개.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부모님을 하던가. 그러니까 저 같은 항상 저는 만약에 하면은 그 처음에 타이틀로 잡았던 인재상을 까먹지는 않을 거예요. 계속 인재상을 갖고 가고 저의 중심축을 갖고 가고 몰입이든 창의든 도전이든 둘 중에 하나, 셋 중에 하나 가져가고, 예를 들면 제가 오늘 저희 방에 한샘 면접 본 친구 있었잖아요. 한샘 면접 본 친구는 제가 그 낭중지추란 사자성어를 좀 추천해 줬어요. 왜냐하면 그 친구가 그냥 자기의 경험담을, 자기의 그 경험, 자기의 역량을 차분하게 계속 풀어가는 모습이 인상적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러면서 근데 조금 돋보이지 않는, 근데 약간 소극적인데 능력이 좋은, 그러니까 영업관리라고 해서 적극적이거나 도전적일 수, 항상 도전적일 수 없잖아요. 항상 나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낭중지추라고 해서 탁월함을 은은하게 뿜어내는 약간 이런 컨셉의 자기소개를 좀 스크립트를 만들어주기도 했었죠. 그쵸? 뭐 1분 자기소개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변형 자기소개가 있지만, 라베기님, 일단 기본적으로 내 자기소개를 먼저 잡고, 자기소개는 글자 수는 일단 400자에서 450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없고 내가 말하는 게 맞지. 사실 항상 저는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정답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우리 항상 차분하게 생각을 해서 잡아낸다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오케이 바리? 라베기님 혹시 질문 있어요? 자기소개 관련해서?
Now check this out, y'all. I like to move it, baby. I like to tear this club down. Your booty's going bananas, ass up, face down.